안녕하세요, 카트이야기입니다. 2021 시즌2 팀 지원 프로젝트 결과 공개로 모든 프로팀들의 시즌2 로스터가 공개되었습니다. 팀마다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같이 알아보시죠. 먼저 지난 시즌 우승팀 리브 샌드박스입니다. 사실 지난 시즌에 우승을 했기 때문에 선수나 코칭 스태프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박인수, 정승하, 박현수, 김승태 4명의 선수가 로스터 변동 없이 그대로 갑니다. 지난 시즌과 차이점은 팀명의 변경입니다. 샌드박스 게이밍에서 리그 오브 레전드 팀처럼 국민은행 네이밍 스폰을 받으면서 리브 샌드박스로 팀명을 변경했습니다. 리브 샌드박스 아닙니다. 아무래도 지난 시즌 우승팀, 스피드전 극강팀이기 때문에 많은 팀들의 경기 1순위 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박인수, 박현수 선수는 개인전 시드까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팀전 연습을 더 해볼 수 있겠죠. 리브 샌드박스는 지난 시즌 우승팀 자격으로 시드권을 획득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가장 핫했던 팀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스토브리그 기간 동안 미들, sweeper를 담당하는 박도현 선수가 휴식을 취한다는 발표가 나왔죠. 아무래도 결승 진출팀이다 보니 다른 팀들에 비해 스토브리그가 짧아지면서 선수 수급에도 어려움을 겪었던 팀이었습니다. 한동안 이재혁 선수가 영입된다, 한승철 선수가 영입된다 말이 엄청나게 많았었는데요. 이스테츠 소속이었던 하이브리드 김지민 선수를 영입하면서 유창현, 최영훈, 배성빈, 김지민 선수의 로스터로 전 선수의 하이브리드화를 노리면서 다시 우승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화생명 e스포츠와 네이밍 스폰 종료가 발표되기도 했는데요. 이에 문호준 감독은 직접 구단을 창설하면서 블레이즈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카트리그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블레이즈 팀은 지난 시즌 준우승팀 자격으로 시드권을 획득했습니다. 블레이즈 팀의 시드권 획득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해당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 3위를 기록한 락스는 일찌감치 강석인 선수가 리그 휴식을 취하면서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또한 기존 감독이었으나 지난 시즌 휴식을 취했던 박인재 감독과 계약을 해지하기도 했죠. 강석인 선수의 빈자리를 지난 시즌 1, 2팀에서 하이브리드 포지션을 담당한 노창현 선수를 영입했는데요. 공식 발표가 늦게 나오기는 했지만 TMI를 통해 거의 확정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노창현 선수에 대해 소개해드리면 나이는 97년생으로 가장 많지만 리그 데뷔는 팀원들 중에서 가장 늦은 2020 시즌1의 엑스케어 소속으로 처음 데뷔했습니다. 2020 시즌1부터 팀전에는 꾸준하게 출전하고 있는 선수이며 주로 하이브리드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락스는 이재혁, 홍용준, 신종민, 노창현, 사상훈 이렇게 5명의 선수 구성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노창현 선수가 지난 시즌에도 스피드전을 많이 뛴 만큼 사상훈 선수가 아이템 에이스로 빠지고 노창현 선수가 하이브리드 포지션을 맡을 것으로 보입니다. 락스는 이번에 팀 지원 프로젝트 시드를 받으면서 본선에 자동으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즌 4위를 기록한 아프리카 프릭스입니다. 기존에 좋은 모습을 보여준 김기수, 홍승민, 우성민 선수가 이탈하면서 팀 멤버를 대거 교체해야 했는데요. 아무래도 준 플레이오프에서 떨어진 것으로 인해 스토브리그의 기간에 여유가 생기면서 일찍이 매물로 풀린 선수들과 대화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지난 시즌 SGA 소속으로 개인전에 출전한 장건 선수와 이스테츠 소속이었던 노준현, 임지현 선수를 일찌감치 영입하면서 프로팀들 중에서 로스터를 가장 먼저 확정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기존 프로팀들 중에서는 팀 멤버가 대거 교체된 편에 속하는 만큼 호흡을 굉장히 많이 맞춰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는 노준현 선수가 스피드전만, 이은택 선수가 아이템전만 뛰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또한 팀 지원 프로젝트 시드를 받으면서 본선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다섯 번째 팀으로는 SGA 인천입니다. SGA 인천의 경우에는 인천광역시의 스폰을 받으면서 기존의 팀명인 SGA e스포츠에서 SGA 인천으로 팀명을 변경했는데요. 아무래도 지난 시즌 온라인 예선에서 탈락한 만큼 팀원들의 대거 교체가 예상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적, 휴식, 여러가지 이유들로 인하여 모든 선수들이 교체가 되었는데요. 지난 6월 4일에 SNS 계정에 전설의 선수라는 게시물을 올리면서 선수들의 부분 부분을 합성하면서 로스터를 궁금하게 했는데요. 당시에는 김주영 선수의 머리카락, 민은기 선수의 눈, 한승철 선수의 귀, 최민석 선수의 입, 석주엽 선수의 코, 박인재 감독의 얼굴과 몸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이번 팀 지원 프로젝트 발표를 통해 그 로스터가 확정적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로스터 자체는 TMI를 통해 그리고 선수들의 개인 방송을 통해 어느 정도 예측이 되었지만 확실하진 않은 상태였습니다. 특히 김주영 선수와 민은기 선수의 거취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또한 최민석, 석주엽 선수는 시청자분들께 생소한 선수일 수도 있겠는데요. 먼저 최민석 선수는 2019 시즌2 개인전에서 처음으로 데뷔를 했으며 지난 2020 시즌1, 2020 시즌2 개인전 16강 최종전까지 올라갔고 팀전에서는 2020 시즌2의 스타라이트에서 활약한 선수입니다. 석주엽 선수는 정말 많이 생소하실 거예요. 석주엽 선수는 듀얼레이스 시즌2의 센스라인 팀으로 본선에 올라온 뒤에 리그 본선에 올라온 경험이 없는 선수입니다. 제 예상으로는 석주엽 선수가 아이템전만, 최민석 선수가 스피드전만을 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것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SGA는 시드를 받지 못하면서 예선전을 해야 됩니다. 여섯 번째 팀은 NTC 크리에이터즈입니다. 이 팀 또한 여러가지로 핫한 팀입니다. 이번 시즌 카트라이더와 카러플 팀을 동시에 창단한 팀인데요. 지난 시즌 탈락한 팀 선수들을 상대로 먼저 로스터를 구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시즌 로스터는 김승래 총감독을 필두로 이명재, 이은서, 전진우, 김재훈, 한정진 선수의 로스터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이 팀 역시 TMI를 통해 어느 정도 로스터 예측이 가능했던 팀이었는데요. 예상을 했지만 로스터 구성 자체는 굉장히 신기하다고 생각했어요. 이명재, 전진우, 김재훈 선수는 어느 정도 접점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 조합에 이은서, 한정진 선수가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로스터에 있던 선수들이 전혀 프로팀에서 뛰어본 적이 없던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선수들은 지난 시즌 팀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 많이들 아시겠지만 지난 시즌 개인전에만 출전한 전진우 선수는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진우 선수는 2020 시즌1 필즈 소속으로 공식 리그에 데뷔했고 지난 시즌까지 지속적으로 개인전을 통해 리그의 모습을 드러낸 선수입니다. NTC 크리에이터즈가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핫했던 또 다른 이유는 아무래도 팀 차원에서 엄청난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숙소, 연습실, 유니폼 등등을 포함하여 카트라이더 팀 내에서 거의 최고급의 대우를 해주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조금 더 연습에 집중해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NTC 모기업의 이러한 막대한 지원 때문에 팀 지원 프로젝트 시드를 받는 것이 아니냐는 예상도 있었는데요. 아쉽게도 시드권을 획득하지는 못했고 예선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NTC 팀은 연방상으로는 이은서 선수가 스피드전만, 한정진 선수가 아이템전만 뛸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 팀은 튜브플 게이밍입니다. 튜브플 게이밍의 경우에는 사실 스토브리그 초반만 하더라도 프로팀 창단이 불투명한 상황이었습니다. 기존에 지원해주고 있었던 프로즌 팀이 해체가 되었고 팀 지원 프로젝트 신청 기간까지의 기간이 짧았기 때문에 지난 시즌처럼 아마추어 팀을 지원해주는 것이 예상이 되었죠. 실제로 프로팀 창단이 아닌 슈퍼셀즈라는 아마추어 팀으로 참가를 하려고 했으나 선수들의 가능성을 확인하고 팬분들의 관심 덕분에 프로팀으로 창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튜브플 게이밍의 로스터에는 이준용, 박대한, 정유민, 유민선, 김유열 선수가 합류했는데요. 이준용 선수는 카트리그 최고의 아웃풋이라고 불리면서 아무래도 공부 쪽으로 더 부각이 되고 있지만 에볼루션 때부터 오랫동안 리그에 참가했고 듀얼레이스1 때는 개인전 결승을 가기도 했죠. 박대한 선수는 2020 시즌2 모토팀에서 활약한 선수이며 정유민, 유민선 선수는 2020 시즌2에서는 스타라이트 팀, 지난 시즌에는 개인전에만 출전했던 선수죠. 김유열 선수는 많은 분들의 렌즈자로 아실 겁니다. 팀 구성은 아무래도 지난 시즌 예선 때 이준용, 유민선, 박대한 선수가 F5라는 팀으로 예선에 참가했었고 정유민 선수는 유민선 선수와 팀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접점이 있는 선수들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튜브플 게이밍 또한 예선전을 진행해야 하며 정유민 선수가 스피드 전반을, 김유열 선수가 아이템 전반을 뛸 것으로 예상됩니다. 번외 팀으로 게헤나 스위퍼즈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블레이즈가 스토브리그에서 가장 핫했던 팀이라면 게헤나 스위퍼즈는 가장 논란의 팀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게헤나 스위퍼즈는 이번 시즌 새롭게 창단되면서 프로팀으로 출전을 한다고 발표했으나 이번 팀 지원 프로젝트 결과에 따르면 신청팀의 모습을 보이지 않아서 프로팀으로 활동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제가 기존에 녹음한 것이 있어서 편의상 게헤나라고 부르고 있지만 본선에 올라갔을 때는 게헤나 스위퍼즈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처음 로스터에는 전대웅, 오성현, 박효민, 이정우, 정승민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었던 로스터인데요. 박효민 선수가 리그 참가가 불가하다는 통보를 받으면서 김태준 선수로 급하게 교체가 되었습니다. 또한 김태준 선수가 영입되는 과정에서도 잡음이 생기면서 예선을 시작하기 전부터 논란이 계속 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무래도 생소하신 오성현 선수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자면 2019 시즌1부터 2020 시즌1까지 본선에 진출했던 선수이며 2019-2020 시즌1 때는 엑스퀘어 소속으로 팀전에 2019 시즌2에는 개인전에만 진출했던 선수입니다. 게헤나는 김태준 선수가 스피드 전반, 정승민 선수가 아이템 전반을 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7팀의 프로팀 로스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과연 모든 프로팀들이 예선을 뚫고 본선에 올라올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부탁드리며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